잠깐만, 여기 이어갈게.
네.
필수 예제 5번 다시 칠판 봐봐. <clears throat> 얘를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 x 가로치고 집어넣어. X 대신에 x 마이너스 3, 오른쪽에다 마이너스 2 더해주고, 얘를 y축 대칭 이동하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 그러면 이렇게 얘가 얘랑 같다. 그럼 a가 얼마야? 마이너스 1, b가 마이너스 1, c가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근데 왜 X축 대칭하면 저렇게 돼요?
Y축 대칭.
어,
Y축 대칭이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는 거잖아.
아,
그 다음에 6번에 얘가 몇 사분면을 지나는가? 그래프 그리란 문제야. <clears throat> 시작점이 뭐야? 시작점이 2,
2, 1.
2,1이지? 찍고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아래 위 왼쪽 아래 이렇게.
아래.
그러니까 2, 4분면을 지나지 않아. 자, 8번부터 볼게. 역함수를 구하시오. 역함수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역함수 구하라 그러면 x와 y를 바꿔주는 거야. Y 대신에 x 넣고 x 대신에 y 넣고 이렇게 1 넘겨. 그러니까 역함수가 xy 바꾼 다음에 y로 정리하는 거거든. Y로 정리하기 위해서 양변 제곱.
2를 넘겨줘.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역함수 구한 거야. 자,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자, 이렇게 되면 정의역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실수 전체 집합이잖아. 근데 얘 정의역이 실수 전체 집합 아니거든. 왜? 원래 함수가 정의역이 x가 1 이상, 치역이 뭐야? 1 이상이지. 그지? 역함수는 원래 함수의 정의역이 치역으로 오고 원래 함수의 치역이 정의역으로 와. 그래서 얘의 치역을 이걸 x로 바꿔서 이렇게 써줘야 돼. 치역은 안 써도 돼. 원래 이제 치역은 정의역이 주어지면 치역은 구할 수 있거든. 그래서 역함수 구할 때 반드시 그 x 범위를 써줘야 된다라는 거. 이거 이제 무리함수 역함수 구하라 그러면 이 정의역 빠뜨려서 많이 틀리거든. 자, 이렇게 되고 뭐 얘랑 비교하면 a-2, b는 2, c는 1 이렇게 될 거야. 그치? 얘도 마찬가지로 하면 돼. 얘도 마찬가지로 역함수 구해. 어떻게? xy 바꿔. 그 다음에 이거 4 넘겨주고 양변 제곱. 아, 이거 괄호 안 풀게 그냥. 네, 그냥 이렇게 쓸게. Y는 이렇게. 일부러 전개 안 했어. 왜냐면 어차피 그래프 그려야 되니까. 왜냐면 지금 7번 문제가 역함수가 몇 사분면 문제가 그지?
네.
역함수가 몇 사분면 지나느냐? 그래프 그리라고 했으니까 이 상태로 쓰는 게 좋고, 반드시 뭐 써야 된다고? 정의역 써줘야 된다고. 역함수의 정의역은 원래 함수의 치역이다. 얘 치역 얼마야? 원래 함수? 얘 치역?
1, 3.
y가 4 이상이다 하잖아. 여기다가 뭐라고 써? X가 4 이상 이렇게. 자, 그럼 이거 그래프 그리는데 어디만 그려야 돼? X가 4 이상일 때만 그리는 거야. 2차 함수 그래프 어떻게 그려? 꼭지점. 꼭지점 얼마?
4, 콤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이렇게 찍고 아래로 볼록이잖아. x제곱의 계수 양수니까 이렇게 그리는데 어디만 그린다고? 4 이상일 때만. X가 4 이상이다. 4 오른쪽만 그려. 여기 이렇게 지우는 거야, 이렇게. 됐지? 그럼 그래프가 뭘 지난다? 1, 4분면 4, 4분면을 지난다. 됐지? 8번까지 1차 풀어봐. 잠깐만, 일단은 오늘 뭐 문제를 다 연습하기 힘들 것 같으니까 일단 문제는 마저 다 풀게. 9번. Fx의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가 모두 2,2를 지난다. 그러고 보니까 우리 역함수를 <clears throat> 안 했지?
네. 오늘요?
예전에.
예전에 네.
예전에 한 번 했나? 김진우 안 들었지, 그지? 야, 학교에서 하지 않았냐, 근데?
네.
대충 알잖아. 얘랑 fx랑 f inverse x랑 2,2를 지난대. 그러면 f2가 봐봐. f2가 1인 거고, 그치? 역함수도 2,2를 지나니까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치? 근데 역함수 성질 중에 역함수가 2,2를 지나면 원래 함수는 1,2 지나는 거지.
네.
오케이? 그러니까 이 두 개 갖고 푸는 거야. 2 집어넣어. 2 집어넣으면 이렇게. 그 다음에 1,2를 지나니까 1 집어넣으면 이렇게. 두 개 연립해서 풀면 AB 나와.
10번에 fx가 이렇게 되는데 역함수를 f inverse x라고 했을 때 f와 f inverse, f inverse 합성함수에 1을 집어넣은 게 얼마냐? 자, f와 f inverse를 만나면 뭐가 나와?
없어져요.
없어져. 원래는 이제 얘네 둘이 만나면 항등함수가 나오는 건데 항등함수는 어차피 연산에 합성해봤자 사라지기 때문에 그냥 어떤 함수와 역함수가 나오면 그냥 지워버리면 돼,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 계산 결과가 앞에 두 개가 사라지면서 이렇게 된다고. 이게 얼마냐? 그러면 이거 역함수 구한 다음에 집어넣어도 되고, 더 쉽게 하는 방법은 요거를 이렇게 문자로 처리해. 그러면 원래 함수가 a 집어넣어서 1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FA가 얼마야? FA가 루트 3a 마이너스 1인데 이게 1이다. 양변 제곱하면 3a 마이너스 1은 1이고 3a가 2니까 a가 3분의 2 이렇게. 11번에 y는 3 마이너스 루트 2x 플러스 3의 최대 최소를 구하시오. 자, 원래 함수에서 최대 최소는 시작점과 끝점과 꼭지점에서 반드시 나와. 근데 무리함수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겼잖아. 꼭지점이 존재하지 않아. 그러니까 최대 최소를 따질 때 꼭지점 제외하고 시작점 끝점만 따지면 돼. 바꿔 얘기하면 이 함수는 최대 최소가 무조건 마이너스 1과 3에서 나온다. 자, 마이너스 2를 넣어봐. 뭐 나오나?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2 나와. 3 집어넣으면 0 나와. 따라서 얘가 최소. 작은 게 최소, 큰 게 최대. 이렇게. 12번에 x가 2에서부터 17까지인데 y는 루트 3x 플러스 a 빼기 5 했을 때 최대가 2다. 최대 최소는 시작점과 끝점에서 나온다. 그래서 x에다 2 집어넣어. x에다 2 집어넣으면 루트 6 플러스 a 빼기 5 나와. 17 집어넣으면 50, 37, 20, 51 플러스 A 빼기 5 나오고 둘 중에 누가 커?
밑에 게.
밑에 게 크지? 그러니까 얘가 최대인 거야. 저거 풀면 A 값 나오는 거지? 양변 제곱하면 A가 2 이렇게. 문제에서 뭐 구하랬어? 최소값 구하래? 자, 요 얘가 지금 2 집어넣어서 이거 나오고 17 집어넣어서 이거 나오는데 이게 최대니까 얘가 최소가 될 거야. A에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뭐 이상하다. A에다 2 집어넣으면 2루트 2 빼기 5? 근데 답이 루트가 안 나오는데? 뭐 이상한데? 6 플러스 A 빼기 5 17 17 51 플러스 A 빼기 5 2다. 최대가 2다. 17에 49. 아, 빼기 마이너스 2다. 마이너스 2. A에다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여기가 최소 마이너스 3. 자, 13번에 y는 루트 x 플러스 4하고 y는 루트 x 플러스 4 더하기 3하고 두 그래프와 x는 0, x는 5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그래프 그려볼게요. 얘부터 그려보면 얘가 시작점이 마이너스 4, 0이지.
마이너스
그 다음에 x 앞에 플러스니까 오른쪽, 루트 앞에 플러스니까 위, 이렇게. 얘는 마이너스 4, 3. 잠깐만. 그래프 그릴 때 y절편 찍어줘야 돼. X에다 0 집어넣으면 y절편 2 나와. 그럼 이쯤이 3이라고 치고 얘 그려볼게. 마이너스 4, 3 찍고 얘랑 모양이 동일한 거지? 얘랑 얘랑. 그지?
왜냐면 얘를 y축으로 3만큼 이동한 거잖아. 이렇게 그려. 그 다음에 x는 0, 이게 x는 0, x는 5 이렇게. 그러면 요 4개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이 여기라고. 이 넓이 구하라 그랬는데 우리가 도형의 넓이는 삼각형, 사각형을 제외하고는 못 구해. 이렇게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구할 방법이 없는데 넓이를 구하라고 나온 경우에는 이 도형을 적당히 잘라 붙이면 삼각형, 사각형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야.
음.
여기서 이렇게 잘라. 그럼 이 부분이 여기 쏙 들어간다고. 이렇게 얘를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 이렇게 잘라서 얘가 여기 딱 들어맞는 이유는 얘랑 얘랑 그래프가 모양이 동일하기 때문이야. 요 넓이 구하면 되고, 직사각형 여기 길이가 5니까 여기 길이도 5겠지? 그 다음에 여기가 2고 여기 구해야 돼. 얘는 뭐냐면 요 그래프의 y절편 x에다 0 집어넣으면 5 나와. 이렇게. 여기가 2고 여기가 5니까 3이 되겠지? 넓이 15. 일단 1차 풀어봐.